뭔가 미디어 같은 것도 한번 해볼까요? 굉장히 많네요. 영어 같은 것들도 있고 대부분 영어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반짝반짝 작은 별 뭐 이런 것 같기도 하고요. 한번 해볼게요. 이거 12분짜리도 있고요. 아, 잠잘 때 틀어놓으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짧은 것들도 있고요. 코믹 동요? 한번 해볼게요.
According to the map, we're here.
Are you sure there's a party here? But I don't see anyone.
Then there will be nothing to eat.
Come on, let's get inside. It's so spooky. Are you ready? We're in a scary haunted house. Shaky hands, pounding heart. Is that a ghost hiding in the dark? It's a ghost. Whoosh, whoosh, whoosh. It's a skeleton. Creak, creak, creak.
It's so spooky, are you ready? We're in a scary haunted house. Cold sweat on my back, thumping heart. Is that a ghost hiding in the dark?
It's a goblin, boo, boo, boo. It's a monster, wibble wobble. Hurry up, let's get out of here.
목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인기 동요도 있고요. 로티 프렌즈, 자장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생활 습관에 관한 거, 골고루 냠냠, 모두 모두 제자리, 손 씻기, 쑥쑥 키 크기송, 안전벨트 매요, 치카푸카 양치송 이런 것도 있고요. 공룡 자장가도 있고요. 공룡 왜 멸종했을까? 우리는 뿔공룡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자동차 관련된 거, 동물 관련된 거 굉장히 많죠. 또 영어 동요 이런 것들 있습니다. 자, 골고루 냠냠 요거 한번 해볼게요. 재생 버튼 눌러주면 네, 이렇게 화면을 꺼도 계속 재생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걸 진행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로리야 하면 반응이 없죠? 네, 앱을 무조건 이렇게 컨텐츠를 실행을 해야지만 이제 반응을 한다는 거, 그 부분을 좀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뭐 영어로 된 거 하나 해볼까요? 영어 동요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것들도 틀어둘 것 같고요. 생활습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밥 먹을 때는 골고루 냠냠 뭐 이런 것들 뭐 틀어줘도 좋을 것 같고요. 양치할 때는 뭐 치카치카 양치송, 치카포카 양치송 이런 것도 틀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잠잘 때 자장가 같은 거 이렇게 긴 것들도 있고 짧은 거, 별이 사는 세상 자장가 이거 하나 해볼까요? 짧은 거. 네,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요. 활용을 해서 아이들 잠잘 때 틀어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동화 같은 것들도 있네요. 영어로 되어 있는 동화도 있고 한글로 되어 있는 동화도 있습니다. 짧은 거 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고기는 싫어. 요거 짧은 거 해보도록 할게요.
고기는 싫어, 싫어. 숲속 멋진 찻집에서 조랑말과 여우가 커피를 마시고 있었어요. 여우가 말했어요. 내일 우리 집에서 저녁 먹자. 내가 한턱 낼게.
좋아.
띵동. 조랑말이 초인종을 누르자 여우가 반갑게 맞이했어요. 어서 와. 식탁에 고기 반찬이 가득했어요. 먹어봐. 맛있어. 여우가 음식을 권하자 조랑말이 대뜸 소리쳤어요.
흥, 넌 나빠.
왜 그래? 여우가 놀라 물었어요.
너 날 골탕 먹이려는 거지?
조랑말이 화를 내며 가버렸어요. 며칠 후 여우가 조랑말을 찾아왔어요. 전번에 왜 화내고 갔니? 널 위해 귀한 고기를 애써 차렸는데 사자만 실컷 먹었잖아. 조랑말이 말했어요.
난 고기 먹으면 안 돼. 배가 많이 아프단 말이야.
그래? 몰랐어. 미안해. 여우가 조랑말에게 사과했어요.
그날 여우와 조랑말은 숲속 식당에서 식사를 했어요. 조랑말은 빨간 홍당무를 먹고 여우는 고기 수프를 냠냠 맛있게 먹었답니다.
이렇게 동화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에게 약간의 긴 시간을 좀 주고 부모님께서 뭔가 다른 일을 할 때 이렇게 동화 같은 거 틀어놓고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미디어는 뭐 이렇게 있고요. 아바타톡이라는 게 있네요.
먹고자장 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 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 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